이재명 정부에서 이제 곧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이제 지급을 할 텐데요.
진짜 이거
우리 방송에서 수없이 얘기했잖아. 뭐 신용카드 등으로 받을 수 있다고.
네.
그런데 국민의힘 조배숙 의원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롯데리아 쿠폰처럼 어, 점선해 갖고 이렇게 찢어갖고 나눠주는 건 줄 알았나 봐.
지류 지류.
와, 이거 진짜 충격적입니다.
아, 공부 좀 하셔라 제발.
민생회복 지원 그 쿠폰을 지급을 하는데 이건 행안부 장관님이신가? 근데 왜 자꾸 쿠폰만을 구, 고집합니까? 체크카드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왜 꼭 쿠폰만을 고집하죠?
아니, 위원님, 그, 그 어, 사용 가- 수단에 들어가 있습니다. 선불카드, 체크카드, 그다음에 뭐 신용카드 다 가능합니다.
근데 꼭 저는 그 상품권? 뭐 그런 거만 자꾸 강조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.
예, 저희가 홍보를 어, 더 잘 하도록.
아, 이건 최고다.
야, 진짜 해도 해도 너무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